자, 이제 시공하기에 앞서 음, 일단은 저는 장비를 한번 찰게요. 자, 우선 요게 시간이 좀 걸리기 때문에 요거를 좀 먼저 작업을 할게요. 자, 이렇게 겉에 이렇게 돼 있죠. 자, 이제 보시면은 요 겉에 튀어나온 부분은 깨끗하게 제거를 해줘야 해요. 튀어나온 게 일체였어야 해요. 차라리 그냥 안쪽으로 파먹어도 되니까 겉에 튀어나온 요런 까슬까슬한 것들을 일단은 완벽하게 깎아내는 작업을 할게요. 그냥. 자, 요런 끌, 끌을 사용해도 돼요. 끌을. 자, 이제 어느 정도 이렇게 하셨죠? 이 면을 한번 갈아줄 거예요. 조금이라도 매끈해지게. 지금 자세히 보시면은 겉으로 튀어나온 건 별로 없어요. 근데 다 이렇게 움푹움푹 파였죠? 이 상태를 만들어주는 거예요. 근데 지금 아직도 미세하게 조금씩 튀어나온 게 있단 말이에요. 요거까지 완전히 없애기 위해서 겉표면을 갈아줄 거예요. 자, 이제 표면이 이제 훨씬 매끈해졌어요. 이제 보시면은 이제 겉으로 튀어나온 부분은 아예 없고, 이제 안쪽으로 이제 파먹은 부분들, 예, 그런 곳만 남은 건데, 요 이제 메워주는 과정을 이제 보여드릴 건데, 자, 일단은 이런 일반적으로 저희가 가장 많이 쓰는 그냥 수성 퍼티 이렇게 생겼는데, 요거는 이제 두 번째부터 요걸 사용할 거고, 자, 첫 번째 일 차적으로 먼저 잡을 건 요 아크릴 퍼티를 사용할 거예요. 요렇게 깊게 파인 부분들은 수성 퍼티보다는 아크릴 퍼티 또는 뭐 포리, 포리빠데, 이제 보통은 그런 걸 사용해서 먼저 일 차적으로 견고하게, 예, 훨씬 튼튼하게 채워놓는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생긴 거는 뭐 수성이랑 똑같이 생겼어요. 자, 핸디를 이 정도 퍼서 이 표면에 발라줄 거예요. 채워놓는다고 보시면 되고, 안쪽까지 완전히 채워지도록 발라주는 거예요. 요 잡으실 때 이게 지금 헤라잖아요. 플라스틱으로 된 헤라인데 저희는 요걸 사용해요. 뭐 철로 된 것도 있고 여러 가지 제품이 있는데 그냥 어떤 거든 똑같을 거예요. 이렇게 푸시면은 얘를 최대한 눕혀서, 눕혀서 바르면은 두껍게 도포가 되는 거고, 자, 얘를 이렇게 세워서 긁으면은 얇게 잡히는 거예요. 근데 어느 정도는 그래도 덮이는 게 나으니까 어느 정도는 조금 두께감 있게, 그러니까 아까 반도 아니고 눕힌 것도 아니고, 어, 그러니까 그거에 정확히 반 정도.
그리고 핸디 잡을 때 항상 팁이 있어요. 어, 우리가 어차피 핸디를 잡고 나서 나중에 샌딩을 할 때 샌딩을 가장 집중적으로 해야 할 부분은 예, 이 테두리들이. 왜냐면 얘랑 얘랑 그 경계를 완만하게 최대한 자연스럽게 이어주려면은 요 부분, 요 층을 샌딩을 해줘야 하거든요. 얘가 이제 마르고 나면은. 그래서 요 한쪽 끝으로 지금 요 두 군데가 있으면은 요 부분 있죠. 요 부분에 힘을 더 줘서 살짝 지금 보시면은 위, 위쪽, 이쪽을 이렇게 누르는 거예요. 그래서 얘를 더 얇게 긁어주는 거예요. 얇아질 수 있게. 왜냐면 이래야 나중에 샌딩할 때 편하거든요. 여기가 두꺼우면은 나중에 샌딩할 때 샌딩이 힘들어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번에는 이쪽에 힘을 주고. 근데 어차피 지금 요 일 차로 잡는 거는 크게 중요하진 않아요. 어차피 샌딩하고 나서 다시 잡을 거거든요. 자, 그러면 이렇게 핸들을 잡았고, 자, 요거 이제 마르는데 어, 아무리 못해도 한 네 시간에서 다섯 시간 최소 그 정도 시간은 필요하거든요. 근데 저는 어, 조금 더 빨리 마를 수 있게 다른 방법을 사용해 볼게요. 요거는 저희가 이제 쓰는 빨리 말릴 때 사용하는 히터, 팬히터라고 하, 하거든요. 요거를 이제 틀어놓고 얘한테 열을 가해 놓으면은 자연스럽게 그냥 건조가 조금 빨리가 되는 거예요. 제일 좋은 건 자연 건조인데, 그래서 저 오늘 빨리 보여드려야 하니까 저는 요걸 사용해서 좀 빨리 말려 놓을게요. 그동안 다른 작업을 이제 설명해 드릴 거고요. 자, 여기서 이제 뜨거운 바람이 나오는 거고, 따뜻한 바람을 계속 쬐주니까 훨씬 빨리 마를 수 있겠죠.